지금 일본 언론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일본 NHK의 간판급 다큐멘터리 PD였던 한 여성이 최근 한국에 다녀왔다는 이유로 방송국에서 퇴출을 당했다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떠난 이유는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취재 도중 일본에서는 결코 방송될 수 없는 장면들을 카메라에 담은 것으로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해당 영상은 방송 편성이 거부되었고 내부자 사이에서 방송 금지 영상이라 불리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그러던 중 SNS를 통해 일부 화면이 유출되며 일본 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고 보수 매체들은 그녀를 맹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해당 PD는 신변까지 위협받았지만 그녀가 남긴 영상은 일본 내 쌀 파동과 농업 시스템의 위기를 정면으로 건드린 것으로 알려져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녀는 한국에서 무엇을 보았고 왜 그 진실이 일본에서 숨겨져야 했던 걸까요? 그 모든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나씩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미즈시마 레이코 NHK 보도국의 프로듀서입니다. 지난 15년간 식품과 농업 분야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왔죠. 그날도 평소와 다르지 않게 편집실에서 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 다큐멘터리 시리즈 일본의 밥상의 새 에피소드였어요. 레이코 씨, 국장님이 부르십니다. 갑작스러운 호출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다음 주 방송을 앞둔 중요한 시점이었으니까요. 노트북을 덮고 복도를 걸어가는 동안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급증하는 쌀값, 줄어드는 급식 분량, 그리고 무상급식 예산 삭감에 대한 취재는 이미 끝난 상태였습니다. 한 달간 전국의 학교와 농가를 돌아다니며 촬영했죠. 국장실 문을 열자 이미 편성부장과 홍보팀장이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앉으세요, 미즈시마 씨. 국장의 목소리는 딱딱했습니다. 이번 일본의 밥상 방송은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보류요? 이유가 뭐죠? 국가 이미지 실추 우려가 있습니다. 농림수산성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현재 쌀값 상승과 급식 문제는 민감한 사안이라. 말을 끊고 일어섰습니다. 한 달간 취재한 내용입니다. 학교들은 벌써 급식 양을 줄이고 있고 농가들은 생산량 감소로 고통받고 있어요. 이건 국민들이 알아야 할 문제입니다. 편성부장이 차분히 말했어요. 다른 각도에서 접근하면 어떨까요? 쌀 농사의 아름다움이라든가 전통 보존의 가치라든가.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그럼 이 현실은 누가 말하나요? 아이들이 급식을 제대로 못 먹는 현실을, 농민들이 포기하고 있는 현실을. 국장은 단호했습니다. 정부 정책을 비판하는 것은 공영방송의 역할이 아닙니다. 최종 결정이니 받아들이세요. 회의실을 나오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15년 커리어 중 처음 겪는 노골적인 검열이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컴퓨터 앞에 앉았죠. 취재 영상들, 인터뷰 속 농부들의 절박한 호소, 급식을 줄인 학교의 아이들 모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날 밤 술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며 생각했어요. 저는 니가타 쌀 농사 가문 출신입니다. 할아버지, 아버지에 이어 어머니까지 쌀 농사를 지었죠. 도쿄로 와서 방송인이 된 건 농촌의 목소리를 전하고 싶어서였는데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전화기가 울렸어요. 후배 기자 타나카였습니다. 선배, 괜찮으세요? 방송 보류 소식 들었어요. 괜찮지 않아. 이건 단순한 편성 문제가 아니야. 진실을 감추는 거야. 타나카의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사실 선배한테 전해드릴 게 있어요. 내일 사무실에서 뵙죠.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쿄의 불빛 사이로 고향 니가타의 논이 떠올랐어요. 어릴 적 맨발로 뛰어다니던 그곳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누군가는 그 진실을 감추려 하는 걸까요? 다음 날 출근길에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고요. 진실은 반드시 알려져야 합니다. 방송이 막혔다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편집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지만 마음은 단단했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타나카를 만나자마자 느꼈습니다. 무언가 심상치 않은 정보를 가진 듯한 긴장감이요. 사무실 구석, 커피머신 옆에서 타나카는 주변을 살피더니 작은 USB를 건넸어요. 농민단체에서 익명으로 보내온 자료예요. 쌀 보도가 정부에서 조직적으로 차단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화장실에 들어가 노트북으로 파일을 열었어요. 충격적이었습니다. 정부가 쌀 생산량 감소를 은폐하고 해외 수입을 늘리고 있다는 내부 문건이었죠. 특히 눈에 띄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생산이 아니라 유통입니다. 유통망이 왜곡되어 농가는 제값을 받지 못하고 소비자는 비싼 값을 지불합니다. 메일 하단의 연락처로 전화했어요. 전화 너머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습니다. 공식적으로 만날 순 없어요. 지금 감시받고 있거든요. 니가타로 가보세요. 당신 고향 아닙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 알 거예요. 그날 저녁 휴가를 신청하고 니가타행 기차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도쿄의 빌딩들이 멀어졌어요. 고향에 대한 기억이 물밀듯 밀려왔죠. 니가타는 제가 15년 전 떠났을 때와 완전히 달랐어요. 푸르던 논들이 있던 마을 입구에는 이제 잡초만 무성했습니다. 할머니가 운영하던 작은 상점도 문이 닫혀 있었고요. 마을회관에서 아버지 친구였던 사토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레이코구나. 도쿄에서 왔나? 네, 사토 아저씨. 마을이 많이 변했네요. 사토 할아버지의 얼굴에 쓸쓸함이 스쳤습니다. 다들 떠났어. 젊은이들은 돌아오지 않고 남은 우리들은 농사 포기하는 집이 늘고 있지. 왜 그런 거죠? 니가타 쌀은 일본 최고 아닌가요? 사토 할아버지는 목소리를 낮췄어요. 비료가, 농약값은 오르는데 쌀값은 제자리야. 정부 보조금도 줄었고. 게다가 이상한 소문도 돌아.
어떤 소문이요? 한국 쌀이 수입된다는 소문이 있어. 정부에선 부인하지만 대형마트에서 파는 쌀 중 일부가 한국산이라는 거지. 포장만 일본 것으로 해서. 충격이었어요. 일본은 쌀 자급자족을 국가적 자존심으로 여겨왔는데 한국 쌀을 몰래 수입한다고요? 증거가 있으신가요? 증거라. 50년 농사짓는 눈을 속일 순 없어. 시장에 가보면 알 수 있을 거야. 다음 날 니가타 시내 대형 슈퍼마켓에 갔습니다. 쌀 코너에서 니가타 고시히카리라는 라벨의 쌀을 살폈어요. 포장지 뒷면 작은 글씨에 원산지 일본 및 기타라는 수상한 표기가 있었습니다. 몇 봉지를 더 확인하니 비슷한 표기가 반복됐어요. 이런 애매한 표현이 어떻게 허용되는 걸까요? 쌀 봉지 몇 개를 구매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어요. 만약 한국 쌀이 정말 일본에 들어오고 있다면 무엇이 그렇게 특별한 걸까요? 왜 한국일까요? 호텔방에서 한국 쌀 생산 기술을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정보들에 입이 떡 벌어졌어요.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 드론을 활용한 정밀 농업, AI 기반 작물 관리. 화면을 내릴수록 놀라운 정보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특히 눈에 띈 것은 급식 혁명 프로젝트였어요. 서울시에서 시작된 무상급식 체계인데 단순히 공짜 급식이 아닌 생산부터 배식까지 완전 디지털화된 시스템이었습니다. 즉시 결심했어요. 직접 봐야 한다. 호텔 로비에서 서울행 항공권을 예약했습니다. 회사에는 개인 휴가 연장이라고만 알렸죠. 다행히 여권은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김포공항에 도착해 가장 먼저 대학 시절 유학 온 한국인 친구 지은에게 연락했습니다. 지은은 초등학교 교사였어요. 그 덕분에 서울의 한 초등학교 급식실을 일본 교육자 방문이란 명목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급식실에 들어서자 놀랐어요. 이건 식당이 아니라 연구소 같은데? 지은이 웃었습니다. 스마트 급식 시스템이야. 작년에 도입됐지. 벽면 디스플레이에는 오늘 사용된 쌀의 생산지, 재배 방식, 수확일, 영양정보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QR코드를 스캔하면 농부의 얼굴과 인터뷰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먹는 쌀 이력을 완전히 공개하네요. 배식 시간이 되자 로봇이 밥과 국을 정확히 계산된 양으로 담아 전달했어요. 아이들은 ID카드를 태그하면 개인별 영양 정보에 맞춰 조절된 급식을 받았습니다. 알레르기 있는 학생, 특별 영양이 필요한 학생들을 위한 맞춤형 급식이야. 음식물 쓰레기도 90% 줄었고, 지은의 도움으로 서울시청 무상급식 담당자도 만났어요. 조용한 카페에서 비공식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국 급식혁명은 2018년부터 본격화됐어요. 처음엔 예산 때문에 반대가 많았지만 스마트 기술로 낭비를 줄이니 오히려 비용이 절감됐죠. 특히 놀라운 건 급식용 쌀의 생산 방식이었습니다. 저희는 Connected Rice Field 시스템을 씁니다. 논의 IoT 센서로 물, 비료, 온도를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드론이 정밀하게 농약을 살포해요. 기후변화에 맞춰 재배법도 유연하게 조정하죠.
이 말을 듣자 니가타 농민들이 떠올랐어요. 할아버지 때부터 이어온 전통 농법으로 끊임없이 자연과 싸우며 가뭄, 홍수, 병충해로 인한 손실을 감수해야 했던 그들이요. 수확량은 어떤가요? 헥타르당 약 8.3톤입니다. 아시아 평균보다 30% 이상 높죠. 충격이었어요. 일본의 헥타르당 평균 수확량은 6.5톤 정도였으니까요. 호텔로 돌아와 찍은 사진들과 녹음한 인터뷰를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일본 정부가 감추려는 진실일까요? 한국의 농업기술이 우리를 앞서고 있다는 사실. 다음 날 더 결정적인 증거를 찾기 위해 한국농식품기술진흥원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정식 취재가 아니라 불안했지만 진실을 향한 열망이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지은의 소개로 그곳의 윤지민 박사를 만날 수 있었어요. 윤지민 박사는 예상외로 친절했습니다. 40대 중반의 단정한 여성이었어요. 제 방문 목적을 듣자 놀라지 않는 듯 했습니다. 일본 언론인이 우리 농업기술에 관심 있다고요? 솔직하게 말했어요. 개인적 호기심입니다. 일본에서 급식 문제와 쌀값 상승 보도가 차단되고 있어요. 윤 박사는 문을 닫았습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발전했는지요. 윤 박사는 컴퓨터를 켰어요. 2010년대 초반까진 우리도 전통적 방식으로 농사를 지었어요. 기후변화와 고령화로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했죠. 화면에는 한국 논들이 실시간 모니터링되는 시스템이 보였습니다. 이건 농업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빨간색은 수분 부족, 파란색은 과잉, 초록색은 적정 상태예요. 전국 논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한다고요? 약 68%의 논이 연결되어 있어요. 윤 박사는 자율주행 이항기, 드론 병충해, 감지, 수확량 예측 AI를 보여주었습니다. 일본은 왜 이런 기술을 도입하지 않나요? 윤 박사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질문을 바꿔보세요. 왜 도입할 수 없는 걸까요? 무슨 의미인가요? 쌀은 단순한 농산물이 아닙니다. 정치예요. 특히 일본에서는요. 윤 박사는 의자에 기대 앉았습니다. 일본의 급식 후퇴는 3년 전부터 예견된 일이었어요. 일본의 쌀 생산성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었거든요. 왜 그런 거죠? 첫째, 농업 인구 고령화. 둘째, 기후변화에 대응 못하는 농법. 셋째, 농업 정책의 경직성입니다. 윤 박사는 일본과 한국의 쌀 생산량 비교 그래프를 보여주었어요. 2015년까진 일본이 우위였죠. 2016년부터 역전이 시작됐어요. 우리는 빠르게 기술을 도입했지만 일본은 전통을 고수했으니까요. 그래프에서 일본의 생산량은 감소하는 반면 한국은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수입을 늘리면서도 통계를 조작하고 있죠. 윤 박사가 목소리를 낮췄어요. 일본의 쌀 자급률 하락은 국가적 자존심 문제니까요.
특히 한국에 뒤처진다는 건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이고요. 충격적인 정보였습니다. 급식이 줄고 쌀값이 오른 이유가 이것이었군요. 한국 쌀이 실제로 일본에 수입되고 있나요? 공식적으로는 아니에요. 하지만 제3국을 통한 우회 수입은 이미 시작됐다고 봐야죠. 왜 한국 쌀인가요? 품질과 가격 경쟁력이요. 스마트팜 쌀은 품질이 일정하고 생산 비용은 30% 저렴하죠. 윤 박사는 컴퓨터를 끄고 이메일 주소를 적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가시면 연락주세요. 공유할 자료가 더 있습니다. 왜 지금은 안 되나요? 여기선 대화가 안전하지 않을 수 있어요. 농업기술은 이제 국가 안보와 맞닿아 있거든요. 윤 박사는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농업의 미래는 기술에 있어요. 전통은 소중하지만 그것만으론 사람들의 배를 채울 수 없습니다. 일본 농민들을 위해서라도 이 사실이 알려져야 해요. 연구실을 나오며 가슴이 무거웠습니다. 이미 저는 큰 이야기 속에 발을 들인 상태였어요. 이 정보로 무엇을 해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도쿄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스마트폰의 증거들, 녹음된 인터뷰, 윤 박사의 이메일이 무거운 책임감으로 다가왔어요. 공항에 도착하자 타나카의 부재중 전화가 있었습니다. 선배, 큰일 났어요. 책상을 수색했어요. 농민단체 USB도 가져갔어요. 합법적 절차였어? 내부 조사래요. 몰래 자료 일부는 복사해뒀어요. 카페에서 타나카를 만나 충격적 소식을 들었어요. 농림수산성이 NHK에 공문을 보냈어요. 급식 관련 모든 보도는 사전 검열을 받으래요. 말도 안 돼. 언론 자유 침해야. 더 심각한 건 선배 고향에서도 연락이 왔대요. 선배가 마을에서 쌀에 대해 물어봤다고. 저를 감시하고 있었던 거군요. NHK에 들어서자마자 국장실로 갔습니다. 제 책상을 수색하셨어요? 국장은 담담했어요. 휴가 중 무엇을 하셨나요? 그건 개인 시간입니다. 한국에 다녀오셨죠? 농식품기술진흥원도 방문하고요. 충격이었어요. 정말 감시당했던 거군요. 맞아요. 충격적 사실들을 알게 됐어요. 일본 정부가 감추는 진실을요. 국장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이건 보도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 안보 문제예요. 쌀이 어떻게 안보와 관련 있죠? 국민들이 진실을 알 권리가 있어요. 국장은 종이를 꺼냈습니다. 농림수산성 공문입니다. 한국 농업기술은 식량 안보의 위협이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제 취재 내용을 보세요. 한국 스마트팜은 위협이 아니라 배울 점이에요. 국장은 고개를 저었어요. 급식 관련 모든 보도는 중단됩니다.
회사 방침을 따라주세요. 저녁에 어머니에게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마을에 낯선 사람이 왔나요? 어머니 목소리가 차가워졌어요. 내가 마을 사람들을 웃음거리로 만들었어. 무슨 말씀이세요? 농림수산성 사람들이 왔었어. 내가 니가타 쌀에 문제 있다는 보도를 준비 중이래. 마을이 다 불안해. 어머니, 그게 아니라. 내가 고향을 배신할 줄은 몰랐다. 전화가 끊겼습니다. 회사, 고향, 가족에게 외면받는 기분이었어요. 다음 날 타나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배, 뉴스 부서로 발령났대요. 다큐팀에서 쫓겨난 거예요. 국장실로 갔어요. 발령 이유가 뭔가요? 회사 방침입니다. 당분간 일상 뉴스만 담당하세요. 좌천이군요. 당신을 보호하는 조치예요. 농림수산성은 파면을 요구했어요. 사무실에서 짐을 정리하는데 타나카가 다가왔어요. 선배, 취재 영상을 복사했어요. 한국 인터뷰도요. 왜? 이건 국민 알 권리 문제잖아요. 그런 생각은 접어. 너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 늦었어요. 이미 유튜브에 익명으로 올렸어요. 도쿄의 밥상이라는 제목으로요. 타나카. 미쳤어? 그건 회사 기밀이야. 형사처벌 대상이라고. 타나카는 흔들림 없이 말했어요. 이건 잘못된 일이에요. 누군가는 진실을 말해야죠. 그날 밤 도쿄의 밥상을 검색했습니다. 15분짜리 영상이 이미 3만 조회수를 기록 중이었어요. 한국 취재 내용, 일본 쌀 생산 감소와 급식 문제, 정부의 은폐 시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댓글은 충격과 분노로 가득했어요. 이게 사실이면 농림수산성은 국민을 속이는 거 아닌가? 내 아이 급식량이 줄었다더니 이런 이유였나? 한국 기술이 앞서다니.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배워야 한다. 타나카에게 영상을 내리라고 했지만 이미 다른 사람들이 퍼뜨리고 있다고 했어요. 다음 날 회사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국장이 분노에 떨며 물었어요. 두 분이 이 영상과 관련 있습니까? 타나카가 나섰습니다. 제가 올렸습니다. 미즈시마 선배는 모릅니다. 타나카 씨, 무기한 정직 처분입니다. 미즈시마 레이코 씨는 정말 관련 없습니까? 네, 몰랐습니다. 거짓말이었어요. 아직 회사를 떠날 준비가 안 됐으니까요. 그날 저녁 유튜브에서 영상이 삭제됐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다른 플랫폼으로 계속 확산됐어요. SNS에서는 일본 쌀을 구하자 해시태그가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주말, 타나카를 만났어요. 피곤해 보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밝았습니다. 경찰 조사도 받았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태블릿을 보여줬어요. 니가타 등 여러 지역의 농민들이 집회를 열고 있었습니다. 진실을 밝혀라, 우리 쌀을 지키자 플래카드가 보였어요.
영상 덕분에 젊은 농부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 윤지민 박사가 익명으로 메일을 보냈대요. 스마트팜 기술을 일본 농민들과 무료로 공유하고 싶다고요. 왜 그러실까? 식량은 국경을 넘어야 한다고 하셨대요. 기술 독점은 결국 모두에게 손해래요. 다음 날 농림수산성이 영상 유출 관련 수사를 의뢰했어요. 국가 기밀 유출 혐의였습니다. 타나카의 자택이 압수수색 당했고 저도 용의자 명단에 올랐어요. 회사에서도 완전히 고립됐습니다. 그러던 중 익명의 전화가 왔어요. 미즈시마 레이코 씨? 저는 언론자유연합에서 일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지 않나요? 그들은 익명의 내부 고발자로서 외신 인터뷰를 제안했어요. 며칠 후 제 인터뷰가 외국 뉴스 채널에 방영됐습니다. 얼굴과 목소리는 변조됐지만 메시지는 분명했어요. 쌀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이들의 미래입니다. 진실을 외면하면 미래도 함께 잃게 됩니다. 다음 날 회사로부터 해고 통지를 받았습니다. 회사 신뢰 훼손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의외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해고 소식이 알려지자 시민들이 모금 캠페인을 시작했어요. SNS에서는 지지 메시지가 넘쳐났고 일부 정치인들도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가장 놀라운 건 니가타 소식이었습니다. 마을 회관에서 농민들이 한국 스마트팜 기술 설명회를 열었어요. 주최자는 사토 할아버지였습니다. 레이코, 우리도 이젠 알아. 내가 고향을 배신한 게 아니라 구하려 했다는 걸. 늙은이들 고집만 부리다간 니가타 쌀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거야. 눈물이 났습니다. 기적처럼 어머니에게서도 전화가 왔어요. 레이코야, 엄마가 오해했구나. 미안해. 마을에 다들 내 영상 봤어. 처음엔 화났지만 생각해보니 내 말이 맞아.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 어머니와의 화해 후 더 이상 숨지 않고 진실을 알리기로 했어요. 언론자유연합의 도움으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얼굴을 가리지 않고 카메라 앞에 섰어요. 저는 미즈시마 레이코입니다. NHK에서 해고된 프로듀서죠. 오늘 저는 모든 일본 국민과 농부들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증거와 정부 은폐 자료를 모두 공개했어요. 쌀은 단순한 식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문화이자 역사입니다. 무엇보다 쌀은 곧 아이들의 미래입니다. 기자회견 영상은 순식간에 확산됐어요. 농림수산성 장관은 일본 쌀 생산에 문제가 없다고 부인했지만 이미 설득력을 잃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윤지민 박사가 니가타 농부들의 초청으로 도쿄를 방문했어요. 마을 회관에서 만났습니다. 미즈시마 씨, 드디어 다시 만나네요. 박사님이 직접 오실 줄은 몰랐어요. 과학자에게 국경은 없어요. 특히 식량 문제에서는요. 마을 회관은 농부들로 가득 찼어요. 윤 박사의 발표는 간결하고 명쾌했습니다.
우리가 개발한 실버 스마트팜은 어르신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죠. 사토 할아버지가 물었어요. 나 같은 늙은이도 할 수 있을까? 할아버지의 경험과 우리 기술이 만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윤 박사는 제안했어요. 한국농식품기술진흥원은 니가타현과 기술협력을 맺고 10명의 농부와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마을 잔치에서 윤 박사가 다가왔어요. 당신이 없었다면 이런 일은 불가능했을 거예요. 저는 진실을 전했을 뿐이에요. 우리 연구소에서 농업 다큐멘터리 프로듀서로 일하지 않겠어요? 고개를 저었어요. 감사하지만 여기서 할 일이 더 많아요. 그럼 온라인 세미나를 같이 진행하는 건 어떨까요? 한국과 일본 농부들을 연결하는 플랫폼이 필요해요. 새로운 길이 보였습니다. 좋습니다. 함께하고 싶어요. 한 달 후 동아시아 쌀 문화의 미래 세미나가 열렸어요. 일본 농부들과 한국 전문가들이 만났습니다. 저는 두 나라의 가교 역할을 했어요. 세미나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고 다음 세미나를 기대하는 메시지가 쏟아졌어요. 이제 저는 새로운 꿈을 꿉니다. 아시아 농부들이 지식과 기술을 나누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시작한 여정이 새로운 시작이 될 줄은 몰랐어요. 모든 것을 잃는 순간이 있었지만 더 큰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쌀 한 톨의 무게는 가볍지만 그 속에 담긴 진실은 무척 무거웠어요. 그 진실이 이제 새로운 희망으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온라인 세미나를 시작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프리랜서 다큐멘터리 제작자가 되었어요. 해고 후 처음엔 막막했지만 오히려 더 자유롭게 이야기를 전하게 되었죠. 1년간 12회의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처음엔 한일 농부들만 참여했지만 점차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함께하게 됐어요. 아시아 쌀 네트워크라는 단체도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니가타 마을회관에서 첫 스마트팜 시연회가 열리는 날이에요. 1년간 진행한 파일럿 프로젝트 결과를 발표하는 자리죠. 사토 할아버지는 새 옷을 입고 제일 앞자리에 앉으셨어요. 1년 전 떨리는 손으로 질문했던 할아버지가 이제는 스마트팜 기술을 가장 잘 활용하는 농부가 되셨습니다. 시연회에서 윤지민 박사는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어요. 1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쌀 생산량이 평균 27% 증가했습니다. 비용은 18% 절감되었고요. 사토 할아버지도 무대에 올라 태블릿으로 논 관리하는 법을 시연했습니다. 내가 15살 때부터 농사를 지었어. 그때는 소로 논을 갈았지. 지금은 이런 작은 기계로 모든 걸 할 수 있다니. 한 청년 농부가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어요. 이렇게 기술을 도입하면 곧 농부가 필요 없어지는 것 아닌가요? 사토 할아버지가 대답하셨습니다. 60년 농사지었지만 아직도 매일 배워.
기술이 바뀌어도 농부의 마음은 변하지 않아. 시연회가 끝날 무렵 구석에서 어머니를 발견했어요. 어머니는 작은 봉투를 주셨죠. 이건 할머니가 남긴 씨앗이야. 내가 보관하고 있으면 좋겠어. 다음엔 우리 논도 그 스마트, 뭐라 하더라, 그걸로 바꿔볼까 생각 중이야. 그날 밤 윤 박사가 건배를 제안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아시아 농부들이 함께 미래를 만들어갈 차례죠. 저는 어머니와 나란히 앉아 비로소 진정한 화해를 느꼈어요. 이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쌀 한 톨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으니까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